이렇게 오른쪽부터 돌아갈게요. 오른쪽. 이게 육 층 전체예요. 육 층 전체. 엘리베이터 두 개 있는 육 층 전체. 여기까지. 나 여기는 뭐지? 여기는 화장실. 화장실도 이렇게 그럼 아, 화장실 육 층 전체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겠구나. 와. 여기는 테라스도 있어요. 육 층 테라스. 테라스. 그렇지. 테라스도 있고. 완전히 디귿자로 이렇게 쫙. 천장은 한 맥시멈 한 사 미터 정도, 삼 미터. 네. 이쪽으로 돌아서면 이렇게 돌아서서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있고, 이쪽은 로데오 쪽, 로데오 쪽, 로데오 쪽. 여자, 여자 화장실은 이쪽에 있겠네. 여자 화장실. 오케이. 이쪽으로 출입구는 저쪽으로도 나갈 수 있고, 네, 화장실은 오케이. 이렇게 테라, 테라스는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같이 다 이렇게 사이즈 탑 테라스는 이렇게, 예. 사진, 사진. 전체가 다 해서 약 구십, 약 백 평이네. 백 평. 전체가 약 백 평. 통으로. 오케이. 엘리베이터 두 대. 예, 오케이.
이상 현장에서 홍영기 중개사였습니다. 공용 공간인데 계단, 계단, 아까 여자 화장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아, 여, 여기는 남자 화장실이다. 그러면 그렇지. 여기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오케이. 그다음에 여기는 비상, 비상 계단. 그지? 비상 계단 이렇게. 그렇지. 비상 계단이 이쪽 양쪽에 두 개. 비상 계단은 이쪽하고 이쪽. 오케이. 이렇게 두 개. 그다음에 엘리베이터 두 대. 이상. 네.